안녕하세요 여러분, 황혼의 반전입니다. 오늘은 가슴을 찢어놓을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기둥이었던 사랑하는 남편을 잃고 알고 싶지 않았던 진실까지 마주하면서 무너져버린 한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아끼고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는 순간 그 상처는 어디까지 깊어질 수 있을까요? 한 어머니가 마음을 굳게 먹고 자신을 어떻게 상처로부터 지켜냈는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 편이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점점 재밌어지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어머님, 이번에도 등 좀 밀어드릴게요.
목요일이면 큰 며느리가 목욕탕 가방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젊은 며느리가 시어머니 등을 밀어준다고 동네방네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주말마다 정성껏 반찬을 해다 날랐습니다.
어머님, 이 꽃게장 좀 드셔보세요. 어머님이 꽃게장 좋아하신다고 해서 특별히 공수해서 만들었어요.
명절이 되면 두 사람은 경쟁하듯 집안일을 도맡았습니다. 김치를 담그는 큰 며느리, 나물을 무치는 작은 며느리. 친구들에게 자랑할 때마다 저는 늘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들은 정말 효녀야. 요즘 세상에 이런 며느리가 어디 있을까? 나는 며느리 복은 타고난 것 같아. 작년에 허리 디스크로 입원했을 때에는 더했습니다. 두 며느리들은 번갈아가며 제 병간호를 한다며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병원 음식 너무 맛없죠? 어머님이 좋아하는 초밥 포장해 왔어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있을게요. 오늘은 편히 주무세요.
아니야. 너희도 일이 있을 텐데.
에이, 무슨 소리세요. 어머님이 제일 중요하죠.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런 저를 보고 남편과 친구들은 늘 말했었죠.
자네는 복받은 사람이야.
이런 며느리들을 만나다니.
그래서 남편과 저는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우리 며느리들은 진심으로 우리를 생각해 주는구나 하고요. 남편도 그런 며느리들에게 보답하고 싶었던 걸까요? 그는 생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며느리에게는 강남 빌딩을, 작은 며느리에게는 청담동 상가를 주겠네.
손주들 교육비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영어 유치원에 미술학원, 대치동 수학학원 등등. 한 달이면 학원비로 1,000만 원이 넘게 들어갔지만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들은 마치 우리 딸 같았으니까요. 이 모든 게 평생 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남편과 저는 병원 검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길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가요.
사모님 조심히 모시겠습니다.
차에서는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고 차창 밖으로 소복이 쌓인 눈을 보며 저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항상 다정한 남편 석배 씨와는 비록 병원을 다녀오는 길이지만 함께하는 시간이 늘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차가 휘청거리며 미끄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여보! 순식간에 시야가 흔들리고 앞에는 전신주가 보였습니다. 그 순간 남편이 핸들을 확 꺾었습니다.
여보! 안 돼!
눈을 떴을 때 저는 조수석에 고개를 떨군 채 의식을 잃은 남편을 보았습니다. 제 몸은 여기저기 멍이 들고 타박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크게 다친 곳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운전석이 처참히 찌그러져 있었고 남편은 이미 숨을 쉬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보, 제발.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가 마지막 순간 나를 살리기 위해 핸들을 자기 쪽으로 돌렸다는 걸.
남편과 저는 병원으로 이송됐고 저는 가는 내내 이것은 사실이 아닐 거야 라는 말만 되뇌이며 남편과 함께 죽지 못한 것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마음이 미어지고 너무 슬퍼 공허한 눈에 눈물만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의 장례식이 시작됐습니다. 하늘도 제 마음을 아는 건지 장례식 내내 비가 내렸습니다. 40년을 넘게 함께하며 늘 나의 울타리 같았던 사람이 떠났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앞이 막막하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현실이었으며 갑자기 닥친 일에 도저히 혼자는 살아갈 자신이 없었습니다. 큰 며느리도 많이 슬펐는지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아버님, 가지 마세요.
작은 며느리는 조문객을 맞이하느라 바빴죠.
어머님, 걱정 마세요. 저희가 계속 모실게요.
저는 남편을 보내고 혼자 살 자신이 없어 장례가 끝나고 나면 수면제를 구해볼 요령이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들의 그 말이 어찌나 고맙던지 그 말을 듣고 저는 그래, 살자. 나를 위하는 저 자식들을 보고라도 조금만 힘내서 살자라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걸 저는 너무나도 빨리 알아버리게 되었습니다. 늦은 밤 조용해진 장례식장. 저는 며느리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화장실을 가다가 문득 방에 놓고 온 휴대폰이 기억나 다시 방으로 돌아가려는데 희미하게 며느리들이 대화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형님, 솔직히 말해서 어머님도 이번에 같이 가셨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그 순간 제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이게 뭐지? 내가 같이 간다고? 어딜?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저는 떨리는 마음을 부여잡고 귀를 방 가까이 갖다 대었습니다. 그러자 큰 며느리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아이 참, 조용히 해 동서. 그러다 누가 들으면 어쩌려고?
안 들려요. 다들 다른 방에서 자고 어머니는 화장실 가셨는걸요? 형님도 매주 목욕탕 가서 어머님 등 밀어주는 거 진짜 힘들었죠.
진짜. 잔소리는 또 얼마나 많았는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의 눈물, 헌신, 효도, 제가 지금 들은 게 맞는 걸까요? 저는 너무 예쁜 며느리들 잘못될세라 좋은 말로 조언을 몇 번 했는데 그때마다 잘 듣길래 정말 제 말이 도움이 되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몇 번이고 생각하며 며느리들 기분 상하지 않게 예쁘게 돌려 돌려 했던 말들도 며느리들은 그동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 너무 충격적이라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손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주저앉은 채로 며느리들의 대화는 제 귀로 계속 흘러들어왔습니다.
그래도 고생한 보람은 있죠. 아버님이 강남 빌딩이랑 청담동 상가 주신다고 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다 어머님 명의로 넘어갈 텐데.
그러니까 어머님 돌아가실 때까지 계속 잘 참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어머님 너무 건강하신 것 같지 않아요? 명도 기시지. 아버님은 즉사하셨는데 어떻게 그 사고에서 저렇게 멀쩡히 살아나셨대?
그러니까.
이런 말 좀 그렇지만 그래도 자식들 위해서 같이 깔끔하게 가주시면 우리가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 청담동 빌딩 지금 주시면 우리 윤재 유학도 보낼 수 있는데. 하여튼 어머님은 도움이 안 된다니까요.
저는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가장 극악의 정신적 고통이 한 번에 오는 느낌이었습니다. 며느리들의 말이 감당이 안 되었는지 저는 결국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큰아들은 쓰러져 있는 저를 발견하고 남편을 잃은 충격에 기절한 줄 알고 저를 병실에 뉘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정신을 차렸고 어제 겪은 충격적인 말들이 모두 정리되어 이제 현실을 똑바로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며느리들은 그동안 효도를 한 게 아니라 연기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오로지 남편이 남긴 재산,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서 무언가 탁 하고 끊어졌습니다. 아마도 마음속에서 며느리들을 끊어내는 소리였겠죠. 그리고 저는 다짐했습니다. 저는 살아야겠다고요. 그리고 어제 남편을 잃은 불쌍한, 힘없고 여린 시어미를 이토록 잔인하게 대한 며느리들에게 어떻게든 살아서 처절하게 복수하겠다고요.
눈을 감더라도 그 다음이었습니다. 저는 머리에 계획이 설 때까지 며느리들에게 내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들을 대할 때면 손이 덜덜 떨리고 이가 아득바득 갈렸지만 손톱을 뜯어가며 냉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렇게 남편 장례식이 끝나고 생각을 모두 정리한 저는 다음 날 바로 손주들의 학원비를 모두 끊었습니다.
어머님, 학원비가 안 들어왔어요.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
그동안 고마웠다. 하지만 이제 지환이 학원비는 너희들이 알아서 하거라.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들 클 때까지 계속 학원비 대주기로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아니, 난 그런 말 한 적 없다. 네 시아버님도 그렇게 말씀하신 거 들은 적 없다. 나는. 며느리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머님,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무슨 일? 아, 혹시 그날 밤 너희들 대화 말하는 거니? 며느리들은 화들짝 놀라며 두 사람 모두 핏기가 가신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 어머님, 그건.
내가 죽었어야 했다고? 그래야 재산 상속이 깔끔했을 거라고? 방 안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습니다.
어머님, 그러면 강남 아파트랑 청담동 상가 그거라도 먼저 주세요. 그건 아버님이 저희에게 물려주시라고 이야기하신 거잖아요.
아, 너희들 유산? 미안하지만 한 푼도 줄 생각 없다.
그건 아버님이 약속하신 거잖아요. 약속한 건 주셔야죠, 어머님.
아, 그 남편이 말로 약속한 거? 그걸 내가 왜 주니? 법무사 통해 알아봤더니 법적으로 효력이 없으니 줄 필요 없다고 하더구나. 내 재산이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고 말이야. 난 한 푼도 줄 생각 없으니 이제부턴 너희들 실력으로 알아서 살아가거라. 아, 그리고 말이다. 너희들 집 살 때 돈 3억씩 보태준 거 차용증 썼잖니. 그거 2달 안으로 모두 갚도록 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용 증명 보내도록 하마.
어머니 갑자기 이러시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갑자기 그 큰 돈을 어디서 구해요, 어머니. 기한을 조금만 더 주세요.
시끄럽다. 당장 갚으라고 하려던 걸 예정이 있어서 2달이라는 기한을 준 거야. 더 이상 이야기 꺼내지 말거라. 며느리들은 강경한 저의 태도를 보더니 얼굴이 바뀌어서는 이제는 저를 겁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두고 보세요. 어머니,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동안 저희가 얼마나 잘했는지 아시잖아요. 이럴 순 없어요. 복수할 거예요, 어머니.
나는 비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복수하겠다고? 그래, 어디 한번 해보시지. 난 이미 가장 소중한 걸 잃었어. 나를 지켜주던 남편도 잃었고 그 와중에 한 줄기 희망인 딸처럼 생각했던 며느리들도 잃었지. 나를 이렇게 비참하고 외로운 사람으로 만든 게 누구지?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다. 내 마음은 절대 변하지 않아. 그리고 며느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내가 한 말은 이거였습니다. 참, 그동안 매달 용돈 받아가던 거 있지? 오늘부로 끊을게. 이제 시어머니 돈 한 푼 받기 싫을 테니까. 그제서야 며느리들은 발을 동동 굴렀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욕심과 이기심이 그들의 가면을 벗겨버린 뒤였으니까요. 이제 손주들은 학원을 그만두었고 며느리들은 생활고에 시달렸고 아들들은 아파트 살 때 빌린 돈을 갚느라 회사 대출을 알아보고 발에 불이 나게 뛰어다녔습니다. 아들들은 뭔가 다를까 했지만 며느리들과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아들들도 똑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너무 외로울 것 같았지만 사실상 이렇게 하고 나니 이상하게도 제 마음은 편했습니다. 저는 모든 계획을 끝내고 처방받은 수면제로 남편을 따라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며느리들과의 삶, 그것은 진정한 제 삶이 아니었다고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고 제가 불쌍해졌습니다. 남편과 자식들에게 의지하며 한 번도 내 자신이 기쁜 삶을 스스로 찾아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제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싫어하는 것이 뭔지 알아내기 위해 뒤늦게 홀로 서서 경험이라는 것을 해보기로 다짐했습니다.
늦은 나이지만 운전면허를 따고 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행히 아직 또래보다 건강했고 저에겐 많은 재산이 있으니 제가 가진 것을 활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떠나고 6개월, 저는 현재 어디일까요? 저는 지금 제주도에 집을 짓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싶었던 바닷가 마을, 자식들과 남편이 있는 곳이 서울이기에 당연히 저의 마지막은 서울일 줄 알았는데 어느새 흘러 흘러 제주도에 집을 짓고 있는 저를 발견하고 저 또한 신기합니다. 저는 이제 이곳에서 사귄 다양한 연령대의 친구들과 함께 자주 어울리고 베풀며 아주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 남편이 너무 그립긴 하지만요. 다음 주에는 해녀 친구가 물질을 가르쳐 준다고 해서 기대 반 걱정 반 하며 내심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행복하고 마음 강하게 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모두에게 힘든 시기를 반전시키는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저 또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며칠 뒤 올라오는 새로운 이야기를 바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